해 뜨는 서산으로 순조롭게 항해 중인 서산호의 선장 이완섭 서산시장이 이천십육 대한민국 미래경영대상에 선정되었습니다. 한국소비자경영평가원에서 주관하는 이천십육 대한민국 미래경영대상은 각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둔 인물, 기업, 기관 가운데 전문가, 언론인 등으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선정합니다. 이 시장은 특유의 탁월한 리더십으로 굵직한 현안 사업을 해결해 환황해권의 중핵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서산의 역동적인 발전을 더욱 앞당긴 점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서산 대산항과 중국 롱청시 룡엔항간 국제여객선의 취항으로 서산시를 여객과 물류가 공존하는 국제물류 허브항으로 도약시켰다는 점도 이 시장이 거둔 빼놓을 수 없는 성과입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은 오늘 이천십육 대한민국 미래경영대상 수상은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일천여 공직자와 십칠만 사천여 서산시민의 합심으로 노력한 결과에 주는 상이라며 지금보다 더 열심히 노력해 오늘보다 내일이 기다려지는 매력적인 서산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